너무 할머니를 만나기 어렵게 만드는 거 아니야? 할머니 어디 계신데요?
저 섬 하나가 보이시나요?
저기.
네.
이거 뭐 다리로 연결, 여기 도로로 연결된 데 아니에요?
네, 저 섬은 배를 타고 이동해야 되는 노도라는 섬이고요.
아, 왜 또 이름이 노도야? <laughs> 어, 약간 노동의 이응자가.
아, 굉장히 맛있는 점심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 할머니가 저희 때문에 지금 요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노도. 배가 이렇게 쫙 가는구나. 여긴가? 어, 여긴가 보다.
여기.
계세요?
이렇게.
할머니?
예.
아이고.
아, 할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서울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까지 찾아오신다고 고생 많이.
아니, 저희 때문에 식사를 준비하셨다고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아니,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야.
아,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이소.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희 또 식사를 대접해 주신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반갑습니다. 아, 대접 해드려야지.
아우.
뭐, 먼 데서 오신다고 고생하셨는데.
어,
아, 아니, 할머니 여기
아이,
우리 때문에.
섬 너무 좋네요. 너무 이뻐요.
어, 뭐 미남들이 오늘 많이 오시네.
아, 예.
예. 아유, 미남이죠.
<laughs> 예, 예.
그럼요. 예.
우리 때문에 고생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고,
할아버지 그럼 지금 저기 뭐야, 배 타세요?
내가 배 타지, 그래, 여보.
아, 지금, 지금도요?
지금은 이제 배 타고 또 문어 잡기도 하고.
문어도 잡으세요?
예?
진짜요?
와, 오늘 그럼 문어 파티.
예.
문어, 문어.
그래, 오늘.
문어도 파티. 할머니는 눈썹 최근에 하셨나 봐요.
<laughs> 오늘 우리 영희자 오늘 오신다고.
너무 예쁘게 잘 돼 있다. 예.
어, 나는 어제 어제
아이고, 거의. 예.
아이, 참.
시내 나가서 아마 하고.
아이,
아, 이게 빠마도 잘 되셨어요, 할머니.
예. 어, 나도 민도하고.
예? 면도 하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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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문어 하셨고.
아, 그러면 저희 뭐 밥 먹으면서 또 식사를 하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어, 어, 그래 합시다.
어머, 이게 뭐래?
어, 냄새 일단.
이야, 이거
서울 손님 오신다고 오늘 째게 상을 차려봤습니다.
seafood 파티. 와, 와, 이게 뭐가 들어? 이야, 이게 뭐예요, 아버님?
야, 우럭, 우럭, 저, 게리치, 노래미.
아, 우럭이요.
예, 우럭. 내가 잡아놨어요, 거기를.
아, 다 잡으신 거네요.
네, 예, 예.
문어도, 예, 문어도 잡은
이게 잡으신 거예요?
야, 요거, 요고기하고.
거고, 다 잡은 거예요.
맛있게 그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예, 예, 예,
잘
감사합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예, 예, 저.
그래서, 예.
음, 국물이.
국물이, 국물이 좀 식었죠.
네.
음, 아니요, 아니요. 어, 저 그 매운탕이 너무 예술이에요, 예술.
예.
아, 이거는 이거는 못 먹어, 돈 주고 여기서 먹는 거야.
와.
음.
예. 그리고 이거, 이거 내주고, 아, 짬 짭잡해요.
아, 국물이. 예.
예.
우와, 참기름이요.
예, 맞죠. 네, 참기름 소금 딱 찍어서, 어, 요리물이야 맛있지.
예. 문어 이렇게 맛있네요.
예.
<laughs>
예, 아버님. 아, 진짜 어머님 요리 잘하신다.
예.